올해 초 패션노조가 선정한 청년 착취 대상을 받았던 패션 디자이너 이상봉 씨. 오늘 국회에서 청년 노동단체들과 함께 열정페이 관련 정책 공청회에 참석하기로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상봉 씨가 불참한 가운데 진행된 공청회에서는 열정페이가 만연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 구조에 대한 성토, 이에 대한 개선 방안들이 논의됐습니다. 강신혜 기자가 공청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젊은 애들 가슴 속에 꽉 차있는 열정만큼 돈 안 주고 부려먹을 명분이 또 어디 있노. 이 시의 제목은 열정페이로 에스엔에스 시인으로 불리는 이완천 씨가 쓴 시입니다. 열정페이라는 이제는 익숙한 이 단어는 청년들의 노동력이 착취당하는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열정페이로 대표되는 청년 노동 문제가 사회적 이슈가 된 것은 지난해 시월 인터넷의 한 유명 패션 디자이너의 직원 월급 내역이라는 제목의 글이 공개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야근 수당을 포함해 디자인실의 견습생은 십만 원, 인턴은 삼십만 원, 정직원은 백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받는다는 겁니다. 주말 없이 매일 열 시간씩 넘는 노동을 하면서 월급으로 받는 금액은 십만 원이었습니다. 해당 디자이너였던 이상봉 씨는 이 같은 논란이 벌어지자 올해 일월 반성하고 사과한다며 패션업계 전반의 문제점 개선에 노력하겠다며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사측인 한국패션디자이너연합회와 패션노조 등 청년 노동단체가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사측을 대표하고 논란의 중심에 있는 디자이너 이상봉 씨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직접 만나 약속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봉 회장님께서는 어제부터 연락이 안 되시다, 안 되신다고 합니다. 지난 일월에 이상봉 회장님의 사과문은 연극이었는지, 과연 한국패션디자이너연합회 회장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고.
패션업계뿐만 아니라 이러한 청년 노동 문제는 사회 곳곳에 만연해 있습니다. 열정페이 문제는 교육을 명목으로 한 인턴, 견습생, 실습생 등 다양한 형태로 청년들을 고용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일반적인 노동과는 달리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기 때문에 청년들의 노동인권이 심각하게 침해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실질을 들여다보면 근로자인데 어, 이름이 근로자가 아니고 수습이고 인턴이고 현장 실습생이고 산학협력이고 이렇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어 당신들은 근로자 아니야. 너희들은 어, 나에게 고용된 노동자가 아니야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노동관계법들을 어, 지켜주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문제가 쉽게 개선되지 않는 이유는 당사자, 청년들의 대응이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으로 아주 약자의 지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보통 인턴을 하는 이유가 스펙을 쌓기 위해서이죠. 소위.
그렇기 때문에 어, 사용주에게 떳떳하게 자기 권리를 말하기가 좀 힘든 그런 사회 경제적인 그런 구조적인 좀 예, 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개선이 되지 않는 것이지요.
인턴, 실습생 등으로 고용된 청년들을 근로자로 규정해 법으로 보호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회사가 인턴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고용시장에 쏟아내는 것도 어느 정도 규제를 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